자, 반갑습니다. 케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 가면라이더 벨트 보고 이름 맞추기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라이더들 변신음을 듣고 맞추기를 했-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벨트만 보고 이름을 맞춰보겠습니다. 일단 총 이십 문제고요. 헤이세이 라이더랑 레이와 라이더들 기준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리바이스죠. 아, 가창코야 가차드. 그리고 우리 세계의 파괴자 마젠타 악마 디케이드. 자, 너의 죄를 헤아려라. 가면라이더 더블. 이거는 에그제이드. 이건 고스트죠. 아, 아, 잘못 썼다. 이거는 블레이드. 이거 히비키. 아기토, 가부키바. 우주 떴다 포제. 제로원. 아, 이거 쿠가. 이거는 레이와의 첫 번째 명작? 뭐 아무튼 세이버. 이거 빌드. 아, 제 최애작 기츠. 매트씨 드라이브 가자. 여 가이무. 파이즈. 네, 일단 아까 그 오탄한 거 빼면은 일단 열아홉 개 맞췄네요. 아, 이거 진짜. 아, 아, 아까 오타만 아니어서 다 맞췄는데. 아, 뭐 아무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어, 컨텐츠 가면라이더 벨트 보고 맞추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나가기 전에, 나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그럼 안녕.